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우리 또 새로운 한 주 시작을 저와 함께 하면서 하루에 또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배우시는 표현도 병원 의사에게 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약을 먹는데 약의 좀 강도를 조절해야 할 때가 있죠. 그런 얘기와 함께 또 우리 배탈이나 두통이 있을 때 더 얘기하는 방법, 그리고 약국에서 반창고 이런 찜질팩 이런 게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 얘기까지 해서 오늘 미션 19 모두 다 마무리할게요. 약의 어떤 용량, 이거를 dosage라고 합니다. Dosage, dosage. 이 자체의 레벨이 higher, 높다 아니면 lower, 더 낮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약 자체에 대해서 the medicine, 이 세다, 약하다는 strong과 weak을 써요. 저번에 받았던 약이 너무 셌어요. The medicine I got before was too strong. The medicine I got before was too strong. 만약 반대로 너무 약했다라고 하면 The medicine I got before was too weak. The medicine I got before was too weak. 약의 그 세기, 강도 dosage를 조금 더 낮추고 싶다라고 하면 I want a lower dosage. I want a lower dosage. I want a lower dosage. 반대로 조금 더 그 강도를 더 높여줄 수 있나요? 라고 한다면 Can I have a higher dosage? Can I have a higher dosage? 잘하셨어요. 이제는 이 표현 살려서 잘 쓰실 수 있겠지요? 우리가 한국어로 체했다 아니면 얹혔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 이거를 영어로 콕 집어서 딱 맞는 equivalence는 없습니다. 하지만 얼마든지 표현할 수는 있어요. 애매하다고 해서 그게 표현을 정말 못하는 거는 아니지요. 속이 울렁거리는 건지 아니면 배가 아픈 건지 속이 안 좋은 건지 설사를 할 것 같은지 토를 할 것 같은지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지 조금 더 구체적인 상황에 맞춰서 표현을 해주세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배탈이 났어요. 죠. 뭔가 set, 자리를 잡혀서 딱 있는 건데 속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뒤집어진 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속이 안 좋다, 배탈이 났다 하면은 내가 지금 그렇게 upset, 뒤집어진 stomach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겠지요. I have an upset stomach. I have an upset stomach.
잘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기분이야 라고 할 때 I feel like 이런 말 많이 쓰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처럼 기분이 든다 라고 직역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뭐뭐 하고 싶다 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내가 토를 하고 싶다면 그 기분, 그것처럼 계속 기분이 드는 거잖아요. 토할 것 같은 그 기분. I feel like throwing up. I feel like throwing up. 계속 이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 I keep feeling like throwing up. Keep 이라는 동사 다음에 그 다음 동사는 ing 오는 거 잘 아시죠? 이거를 keep 다음에 ing 라고 무조건 외우시기보다는 keep은 계속 그 상태가 유지가 되고 지키는 거죠. 그러면 계속 그 상태 뒤에 있는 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ing가 온다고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I feel like 다음에도 동사에 또 ing가 오죠. I keep feeling like throwing up. I keep feeling like throwing up. 내 증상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하는 거는 I를 주어로 잘 할 수 있죠, 여러분. 영어를 할 때는 인칭이 있잖아요. 그리고 영어에는 우리한테 없는 그런 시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뉘어져 있죠. 이러면 여러분이 나라는 I를 주어로 문장을 계속 연습하는 것보다는 다른 상대 he나 she로 인칭을 좀 바꿔서도 연습해 보시고 시제도 바꿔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막 짜증 부리면서 싫어하면서 말을 하는 그림이 바로 complain이에요. 무조건 불평하다라고만 외우지 마십시오. 그렇게 싫어 싫어 아파 아파 안 좋게 말을 하니까 My son is complaining 뭐에 대해서? About 배가 아픈 거. An upset stomach. My son is complaining about an upset stomach. My son is complaining about an upset stomach. My son is complaining about an upset stomach. 잘하셨어요. 우리가 공통적으로 누구나 다 피할 수 없는 그런 질병이 있죠. 바로 감기입니다. 감기에 걸리면 I catch a cold, I caught a cold 라고 딱 이렇게만 말을 할 것이냐. 거기에 대한 좀 더 부연 설명이 붙게 되죠. 너무 기침이 심하다거나 아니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가래가 나온다거나 이런 설명을 더 해주시면 좋겠지요. 심한 기침은 나빠, 기침이 너무 나빠. Bad cough예요. Bad cough. 답답한 가슴도 같이 표현하면 더 낫죠. I have a bad cough and chest congestion. Congest 하면은 뭔가 이렇게 꽉꽉 막혀 있어서 막혀 있으면 답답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입 크게 크게 움직여서 말씀하세요. I have a bad cough and chest congestion.
지난 3일 동안 너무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러면 우선 지난 3일 여러분 for the past 3 days, for the past 3 days. 3일 동안, 3일 전서부터 지금까지 이렇다는 얘기죠. I have had a terrible headache for the past 3 days. Have had 할 때의 그 have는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언제부터 지금까지 이랬어 라는 시간을 알려주는 신호등이라고 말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기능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줄여서 살짝 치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말을 더 크게 말하게 되죠. I've had a terrible headache for the past 3 days. I've had a terrible headache for the past 3 days. I've had a terrible headache for the past 3 days. 잘하셨어요. 이 가슴이 답답한 이유는 이 안에 가래가 많이 껴서 더 그럴 때가 있죠. 가래, 더럽지만 우리 뭐 그러지 않는 사람 없잖아요. 알아둬야겠죠? PH는 영어의 F 사운드와 똑같은 발음이 납니다. Phone 대표적인 단어 있죠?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phlegm, phlegm, phlegm. I've got a bad cough. 그런데 이 가래를 가지고 있는 거죠. With phlegm. I've got a bad cough with phlegm. I've got a bad cough with phlegm. 잘하셨어요. 여러분, 대일밴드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모든 반창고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되어버렸잖아요. 미국은 어떤 게 있다고 했었죠? 맞아요. Band-Aids, Band-Aids가 있다고 했죠. 이 Band-Aids가 고유명사지만 이렇게 대표적인 브랜드 이름으로 다 통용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사실 약국에서 Band-Aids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는 이렇게 다쳤으면 뭔가를 또 막 설명하려고 자꾸 하잖아요. 컷을 손가락에 이 면에 붙여져 있는 거죠. 그거를 얻은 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I got a cut on my finger. I got a cut on my finger. I got a cut on my finger. 우리 렌트카 표현할 때 제가 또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냥 이렇게 scratch, 손톱을 긁은 것처럼 선으로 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차가 이렇게 어딘가를 문대서 이렇게 밀릴 때가 있죠. 그것도 scrape. 내가 지금 막 무릎이 막 까졌어요. I just scraped my kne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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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릎에 붙이면 띡 떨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해야겠죠? Do you have flexible band-aids? Do you have flex 하면서 V와 F 사운드가 겹쳤죠? 한 번 해주셔도 괜찮아요. Do you have flexible band-aids? Do you have flexible band-aids?
샤워할 때 이거 물에 젖지 않는 거 있나요? Do you have waterproof bandages for showering? Do you have waterproof bandages for showering? Do you have waterproof bandages for showering? 잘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면적의 땅떼기라고 우리는 하죠. 그걸 patch라고 부릅니다. 텃밭을 좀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바지 오래 입을 때 여기 구멍 나면은 거기 이렇게 덧대는 천들이 있었죠. 그걸 patch. 그 모양대로 우리가 아플 때 붙이는 파스를 떠올리면 그게 바로 patch가 됩니다. 이 patch 중에서도 좀 따뜻한 그게 있고 또 차가운 게 있죠. 따뜻한 거는 hot, 막 뜨거운 이게 아니라 열이 나는 해서 heat patch, heat patch. 차가운 얼음 찜질하는 그 팩을 ice pack, ice pack 이라고 그대로 말을 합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는데요. 어디 이렇게 삐끗하거나 그랬을 때 여기 이렇게 쫙 뿌리면 여기 운동선수들이 하는 것처럼 차가워지면서 numb, 별 느낌이 통증이 안 나는 게 있었죠. Pain relief spray, pain relief spray. 이 손목 wrist, wrist가 삔 거예요. 접질린 거죠. Sprain, sprain. I sprained my wrist. I sprained my wrist. 통증 완화 스프레이 있나요? Do you have pain relief spray? Do you have pain relief spray? I sprained my wrist. Do you have pain relief spray? 잘하셨어요. 우리가 발목도 잘 삐끗하고 접질리죠. 그렇다면 I sprained my ankle. I sprained my ankle. 온열 파스를 붙이는 게 맞을까요? 꼭 그래야만 하는 건 아니고 뭔가 상대에게 good idea를 제시하라는 쪽은 should 쪽이죠. Should I wear a heat patch? Should I wear a heat patch? 잘하셨어요. 그때 wear는 몸에 붙어있는 상태의 모든 게 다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손가락이 접질려서 I sprained my finger 이 된 거죠. 이거를 움직이면 안 되는 때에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게 있죠. 어딘가가 접질리거나 골절이 있을 때 그거 자체를 꽉 잡아주는 게 있어요. 우리 이의 교정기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의 교정기도 braces라고 하고 우리가 어떤 여기 부목을 대거나 그럴 때도 brace라고 하죠. 이런 걸 찾을 때가 있습니다. 어디서 그런 걸 찾죠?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또 아이스팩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and ice pack? Where can I find a finger splint and ice pack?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약국 표현 마치면서 미션 19 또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라서 많이 피곤하셨을 텐데 오늘 하는 이 수업으로 이번 주 금요일에 이제까지 했던 미국에서 기죽지 않는 쓸만한 영어 책의 수업을 모두 다 마무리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수업 때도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Bye!